세 번째 포인트 왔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젊은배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나와본 필드는 평택에 위치한 한 작은 수로 포인트입니다. 이 수로 포인트를 제가 선택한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겨울이 다가온 만큼 넓은 필드보다는 약간 좁은 필드, 활동 범위가 좀 적은 필드를 선택했습니다. 일단 거두절미하고 얼른 빠르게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자, 제 첫 스타트 루어 이놈으로 popper 기반의 frog topwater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수온이 조금 올라가 있는 상태일 수도 있으니까 top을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이런 엣지 라인, 요 라인부터 차근차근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 앞에 물이 좀 들어오고 있거든요. 일단 저기도 약간 핫포인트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저기 멀리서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지금 다리 위에입니다. 이쪽에서 만약에 바이트가 들어오면 빠르게 제 앞에서 끌어올리겠습니다. Let's go!
Two very boring minutes later.
내려가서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루어를 교체해서 이 spinnerbait로 쭉 한번 사이드, 정면, 이 좁은 수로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바로 앞쪽부터 spinnerbait로. 일단 처음 와본 필드이기 때문에 탐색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런 데도 끝에도 한번 붙여보고. 수심은 그렇게 깊지가 않아요. 이 좁은 수로에 배스들이 있을지. 바로 앞에도 한번. 자, 왔습니다.
Nope.
아, 빠졌다. 바로 앞에 있었어요. 지금 커버 속에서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 잠깐 오른쪽으로 다시 이동해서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약간 무빙 루어가 좀 먹힐 것 같아요. 저런 라인도 좋죠.
큰 놈 나오기 딱 좋은 포인트인데? 바로 달려드네. 바닥 싹싹 긁으면서 옆에 아무리 이게 수심이 얕더라도 고기들은 들어있습니다. 탐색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데 바짝 붙여서 가물치 나올 것 같은데? 예, 차에서 채비를 좀 변경하고 로드를 좀 바꿔오고 태클을 좀 변경해서 왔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할 루어 chatterbait trailer worm은 요즘 나온 아이젤이라는 루어입니다. 이거를 이제 저는 chatterbait 한번 trailer worm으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액션 괜찮네요. 왔습니다. 야, 왔습니다. 자, 나와봐. 자, 예. 네, 방금 chatterbait에 무빙하다가 이제 나온 사이즈 한 3자 정도 되는 배스입니다. 그래도 무빙 계열 이 chatterbait 새로운 trailer worm을 달아서 작은 배스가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오늘 혼자 촬영 왔는데 많이 외롭네요. 그래도 첫 스타트 배스로 한번 시작해서 좀 더 큰 배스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젊은 배스. 네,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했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에서는 이제 3자 chatterbait로 무빙 계열로 한 마리, 이제 두 번째 포인트 다리 밑으로 내려와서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얼른 가시죠. Let's go. 자, 두 번째 포인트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spinnerbait 먼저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잠깐 여기 내려오는데 이 밑에서 계속 뭔가 큰 게 움직였거든요. 뭔지 궁금하네. 베이트 피시도 상당히 많아요.
이쪽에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뭔가 여기 어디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고기들이 베이트 fish도 있고 하니까. 왔어요. 왔어요. Nice. 거봐, 이럴 줄 알았어. 예, 방금 두 번째 포인트 지금 도착해서 spinnerbait로 연안에서 이렇게 파져서 들어가는 그런 라인이 있더라고요. 있어서 제가 한번 그쪽으로 캐스팅해서 쭉 그냥 moving 3자 조금 넘는 배스 걷어 올렸습니다. Nice. 지금 포인트 이동하려 했는데 아까 그 두 번째 고기 잡았던 곳 그쪽에서 crankbait 한번 진행해 보려고 잠깐 들렸습니다. 큰 거 한 마리 딱 나올 것 같아요. Nice. 그렇지. 이럴 줄 알았어. 와, 그거 봐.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봐봐, 있을 줄 알았어. 포인트를 이동하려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이제 다리 쪽으로 이제 왔는데, 제가 spinning tackle에 crankbait를 채비를 해놨는데 이 다리가 너무 포인트가 너무 좋아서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던져봤는데 진짜 나와주네요. 기분 너무 좋습니다. 계속 낚시 한번 진행하시죠. Let's go. 네, 지금 두 번째 포인트에서 이제 두 마리. 근데 조금 더 하다 보면 이제 크기 점점 커질 것 같은데 확실한 가을입니다. 확실한 무빙. 무빙에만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일단 차로 가서 좀 쉬었다가 이제 오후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젊은 배스. 네, 지금 세 번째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이 포인트가 이제 아까 이제 다리 쪽에서 두 번째 포인트에서 낚시하던 곳에서 반대쪽 쭉 길 타고 내려와서 조그만 다리 포인트로 왔습니다. 아까 오전처럼 무빙 계열이 먹힐지 한번 탐색해보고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아무래도 이 다리 위가 상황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밑에 물이 너무 탁해서, 너무 흙탕물이어서 오히려 이쪽이.
Nice. 맞죠? 오, 사이즈 좋습니다. 봐봐, 이럴 줄 알았어. 오! 한 방에 반동으로. 오, nice. Spinnerbait. 세 번째 포인트. 다리 위쪽에서 사이즈가 큰 1온스짜리 spinnerbait 이용해서 다리 아래쪽으로 던져서 이제 retrieve. 아래쪽보다는 지금 위쪽의 상황이 더 좋은 것 같아요. 4자 정도 되는 배스 걷어냅니다. 젊은 배스. 자, 오늘 낚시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3마리, 이제 오후에 1마리. 오전에는 3자 3마리, 오후에 4자 1마리. 이렇게 해서 총 4마리 조과 봤습니다. 처음 와본 필드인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조과라고 봅니다. 오늘 이 좁은 수로에서 재미 많이 봤는데 이제 나온 루어는 이제 moving 루어, 나머지는 이제 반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이 왔다는 뜻인 것 같아요. 11월 달에 재밌는 영상 큰 배스 이제 보여드릴 겁니다. 이상 젊은 배스였습니다.